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모바일입니다. 오늘은 알뜰폰 선불 및 후불 개통을 쉽고 빠르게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앤텔레콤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개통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먼저 개통을 위해 웹 주소창에서 앤텔레콤하이점씨오엠을 검색하거나 더보기란의 바로가기 또는 큐알코드를 이용해 접속해주세요. 개통 절차 안내. 일. 개통하기. 웹사이트 하단의 개통하기 버튼을 눌러 개통 절차를 시작합니다. 이. 통신망 선택하기. 앤텔레콤에서는 엘지망과 케이티망 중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망을 선택해 주세요. 삼. 본인 인증하기. 본인 명의의 휴대폰을 이용해 간편 인증을 진행합니다. 카카오, 국민패스, 토스, 페이코 등 다양한 인증수단 중 하나를 선택하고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를 입력하여 본인 인증을 완료하세요. 사. 가입 유형 선택하기. 이제 통신망 가입 신청을 진행하겠습니다. 가입 유형, 고객 유형 및 사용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기존 번호를 유지하고 싶다면 번호 이동, 연체나 미납이 있는 경우 신규 개통과 선불 순서로 선택하세요. 유심 정보 입력하기. 보유하고 계신 유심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케이티 유심과 엘지 유심 중 해당하는 항목에 맞게 유심 여부 터치 후 유심 번호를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육. 요금제 선택하기. 원하는 요금제를 신중히 선택합니다. 여러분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골라주세요. 칠. 사전 체크 및 번호 체번하기. 고객님의 정보를 빠짐없이 작성한 후 번호 체번 단계에서 희망하는 뒷자리 네 자리를 입력하여 조회합니다. 사용하실 번호를 선택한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팔. 개통 완료 및 충전 요청. 개통이 완료되면 담당자에게 충전 요청을 해야 합니다. 앤텔레콤 멤버십을 이용하여 케이티망 또는 엘지망 충전 방법을 참고하여 충전하세요. 지금까지 하이모바일과 함께하는 앤텔레콤 개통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